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사월 칠일 소식입니다.
주님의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 우리를 살려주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말씀드리자.
그래, 분명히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죽음을 이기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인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이시고 생명이세요. 예수님은 부활이에요. 생명이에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엠디씨 여름 선교 사역 일정 안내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선교는 해외 단기 선교와 국내 아웃리치로 진행됩니다. 필리핀 위더스 단기 선교 칠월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위더스팀이 주관하여 결연 아동사역, 생활개선 사역, 주일학교 사역 등을 진행합니다. 대상은 청장년으로 스무 명을 모집합니다. 필리핀 의료선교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의료선교는 필리핀 마이방깔 교회에서 진행되며 지역 의료로 섬기게 됩니다. 대상은 청장년으로 의료 종사자와 일반인 스텝 스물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상주 아웃리치 팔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청년부 주관으로 상주 아웃리치 사역이 진행됩니다. 이천사 년부터 지금까지 여름 성경학교, 지역봉사 등 농촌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애쓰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씨티에스 초청 찬양 콘서트 안내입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 날개 아래 날 품으시네. 주 이제 나의 평화
엠디씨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교회, 목동제일교회입니다.